안녕하세요. AWS 코리아에서 AIML specialist로 일하고 있는 윤명호입니다. 오늘 바쁘신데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주제는 From POC to Production이라는 내용으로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많은 조직들이 머신러닝 프로젝트가 POC 수준에서 머물러 있거나 production으로 가는데 어려움이 있는 것으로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실제 한 해외 언론 기사를 보니 머신러닝과 관련한 전체 POC 프로젝트 중에 13%만이 실제 production으로 간다고 합니다. 오늘 세션을 통해서 기업들이 이와 같은 어려움을 극복하는 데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오늘 다룰 주제는 다음과 같습니다. 전체 7가지 주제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션 오버뷰, 조직 내 머신러닝 확산을 위해서 필요한 것들, 확산을 위한 각각의 단계들, 또 이에 필요한 기술과 도구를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다음으로는 어떻게 저희와 시작할지, 그리고 AWS에서 어떤 리소스 제공이 가능한지를 끝으로 마무리를 짓고자 합니다. 오늘 세션에서 다룰 내용과 다루지 않을 내용을 간략하게 정리했습니다. 먼저 다루지 않을 내용부터 말씀을 드리면 금일 세션은 레벨 100 수준, 즉 전문기술 지식이 없는 비즈니스 사용자나 의사결정권자분들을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코드나 API 정보, 그리고 400레벨 이상의 기술적 내용은 다루지 않을 예정입니다. 다룰 내용은 조직 내 머신러닝 at scale, 즉 머신러닝 확산 및 대규모 운영을 위한 원칙과 전략들, 그리고 이에 필요한 기술과 역량들, 그리고 개념적인 시스템 아키텍처를 다룰 예정입니다. 우선 머신러닝이 조직 내 안착을 하고 확산을 하기 위해서 준비되어야 할 부분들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머신러닝 팀 그리고 현업분들은 agile하게 업무를 할 수 있는 환경이 필요합니다. 이에 반해서 클라우드 ID팀, IT팀의 경우에는 전체적인 가버넌스와 agile한 환경의 운영 대응이 가능해야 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현업은 AWS 클라우드 서비스가 제공하는 속도와 민첩함, 이를 통해서 혁신을 지속적으로 해나가야 합니다. 그에 반해 IT는 이러한 환경에 대해 통합된 가버넌스 및 통제가 필요합니다. 즉 보안, compliance 운영, 비용관리 등에 대한 부분입니다. 조직 내 머신러닝 확산을 위해서는 이 두 부서 간의 긴밀한 협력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머신러닝을 조직 내에 확산하는 것은 슬라이드상의 타이틀과 같이 긴 여정입니다. 실제로 머신러닝을 조직 내에 확산을 했거나 확산 중인 회사들도 위와 같은 이야기 또는 더 복잡한 방식으로 이야기를 할 겁니다. 이러한 시행착오를 최대한 줄이고 고객들과의 수많은 프로젝트 수행에 있어서 경험하고 관찰한 성공적인 사례들의 트렌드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 트렌드는 7가지의 공통된 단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사내 문화 정착과 팀 enablement를 보시면 이 긴 여정의 시작은 구성원, 즉 사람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 다음 머신러닝을 잘 활용하기 위해 조직이 어떻게 데이터를 접근하고 활용해야 하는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머신러닝 관련 첫 번째 POC를 성공시키고 이러한 성공 사례를 어떻게 되풀이하며 나아가 조직 내 머신러닝을 확산시킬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머신러닝 중심의 문화 조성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첫 번째는 C-level 또는 의사결정권자와 명확한 목표 및 기대치를 맞추는 부분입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도 한데요. 머신러닝 팀이 어떤 목표를 가지고 어떤 일들을 해야 할지에 대한 기대치가 명확히 정의가 되어야 합니다. 즉, 왜 이 프로젝트를 선정했는지, 그리고 프로젝트 성공 시 조직에 어떤 혜택이 있을지에 관한 부분들입니다. 다음은 보안 및 거버넌스를 우선적으로 가져가야 하는 부분입니다. 저희 아마존에서는 one-way door decision이랑 two-way door decision이라는 메커니즘이 존재를 합니다. Two-way door decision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면 문을 열고 나갔다가 들어올 수 있는 유형의 결정을 말합니다. 예를 들면 아마존닷컴의 buy 버튼의 색깔을 바꾸는 결정이죠. 즉, 바꿨다 돌려놔도 비즈니스에 크게 임팩트가 없는 경우입니다. One-way decision은 한번 결정하면 되돌리기가 힘든 결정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면 실제 모델 트레이닝 시에 개인정보가 유입이 되어서 서비스에 이러한 개인정보 기반의 response가 나오게 되는 경우입니다. 이 경우는 회사가 크게 신뢰를 잃게 되고 잃어버린 신뢰는 회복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이처럼 보안 및 거버넌스는 one-way door decision과 유사하기 때문에 매우 중요한 주제입니다. 다음은 투자와 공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ML은 상대적으로 접해본 사람들이 많이 없으며 아직 시작하는 분야입니다. 따라서 이에 대한 투자와 협업, 그리고 성공 및 실패에 대한 지식 및 경험 공유는 매우 중요합니다. 또한 AIML은 지속적으로 진화해 나가는 서비스입니다. 사람들이 변하고 트렌드가 변하고 이에 따라서 데이터들이 변하면서 지속적으로 대응을 해 나가야 되기 때문에 실험적인 도전을 격려하고 북돋워주는 문화가 필요합니다. 또 성공 사례가 있을 시에는 이를 조직적으로 어떻게 반복 가능하도록 만들지에 대한 기술적, machine MLOps 기반의 아키텍처 구성도 반드시 필요합니다. 성공 시에 해당 결과물이 비즈니스에 어떻게 임팩트가 있었는지에 대한 성과 지표를 만들고 이를 측정하고 이에 대한 축하와 격려도 매우 중요한 부분들입니다. 잘 아시다시피 팀워크는 팀 스포츠와도 비슷합니다. 래프팅을 한 예로 들고자 합니다. 여러 사람이 노를 저어 급류를 헤쳐나가는 래프팅의 경우에는 팀 구성원 하나하나가 같은 방향을 보고 같은 방향으로 노를 저을 때 헤쳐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다면 배는 뒤집히거나 멀리 가지 못합니다. 역시 팀을 만들고 구성하는 부분도 이와 유사합니다.
본격적으로 팀 구성에 대한 이야기를 말씀드릴 건데요. 일반적인 머신러닝 프로젝트는 몇 가지 역할들로 구성된 기능 중심의 팀으로 구성이 됩니다. 여러 팀에서 차출되어진 task force 형태의 팀일 수도 있고요. 보통 소규모인 경우에는 data science skill과 DevOps skill을 가진 구성원들이 일반적이며 이 두 가지 스킬을 한 사람이 함께 보유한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규모가 커지고 조직 차원으로 운영을 하게 되면 팀 구성도 함께 커집니다. 그림을 보며 키 역할과 support 역할을 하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왼편부터 보시면 데이터 엔지니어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production 데이터나 데이터베이스로부터 ETL 과정을 통해서 data scientist들이 손쉽게 데이터를 활용할 수 있도록 데이터를 sourcing 또는 제공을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다양한 처리 tool을 활용할 수 있고 production 데이터들이 손쉽게 시각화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이 기술들이 데이터 엔지니어가 가져야 하는 skill set들입니다. 다음은 data scientist들입니다. Data scientist는 데이터로부터 그동안 알지 못했던 insight나 패턴을 찾아내어 비즈니스 프로세스를 개선하거나 새롭게 비즈니스 프로세스를 생성하는 역할을 담당합니다. 이를 위해 손쉽게 데이터 접근을 할 수 있어야 하고 모델을 build하고 학습, 배포할 수 있는 강력한 컴퓨팅 환경을 필요로 합니다. AWS의 SageMaker가 이러한 환경을 제공할 수 있는 하나의 예입니다. Data scientist들의 검증이 끝난 모델을 production 환경으로 integration 할 필요가 있을 시에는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들이 함께 해당 작업을 수행합니다. 아래는 DevOps 엔지니어링 팀입니다. IT 관리팀일 수도 있고요. 해당 팀은 AWS 계정 및 환경 구성, 배포 파이프라인 자동화, 모니터링, logging 설정 등 다양한 업무를 담당합니다. 그리고 보안팀과 협의해서 보안과 거버넌스에 문제없이 데이터 활용이 가능하도록 하는 일 역시 담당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역할을 다 가지고 있다면 이상적이겠지만 반드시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AWS의 SageMaker를 통해서 좀 더 쉽게 빠르게 운영을 할 수가 있습니다. 머신러닝 프로젝트 팀의 성공을 위해서는 domain expert의 존재가 매우 중요합니다. 현업이라고도 하는데요. 이전 슬라이드에서의 팀 구성은 기술적인 측면에서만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비즈니스에 연관되며 또한 비즈니스에 임팩트가 있기 위해서는 domain expert의 역할이 매우 중요합니다. 결국 전체적인 프로젝트의 방향과 또 성공의 척도에 있어서 중추적인 역할을 하고요. 이러한 성공을 기반으로 머신러닝을 조직 내 빠르게 정착시키기 위해서도 domain expert의 역할은 정말 중요합니다.
다음은 데이터 전략에 대한 부분입니다. 먼저 이번 세션의 목적을 짚고 넘어갔으면 합니다. 저희의 목적이 무엇일까요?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머신러닝 모델을 만드는 것입니다. 그러면 모델 트레이닝은 어떻게 이루어질까요? 사람의 두뇌가 학습하는 방식과 유사합니다. 우리가 보고, 듣고, 맛보는 것처럼 input 데이터를 모으고 이를 기반으로 어떤 object인지 입력을 받게 됩니다. 즉, labeling을 하게 되는 거죠. 한국어를 사용한다면 비행기라는 object를 비행기라고 하고요. 영어라면 airplane이겠죠. 머신러닝 모델도 이와 같은 방식으로 작동을 합니다. Labeling이 된 데이터들을 알고리즘으로 학습해서 모델을 생성합니다. 이 모델은 새로운 데이터를 접할 시에도 기존 트레이닝 데이터와 레이블에서 유사점을 찾아 labeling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즉, 인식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막 새로운 머신러닝 프로젝트를 시작할 때 반드시 고려해야 될 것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현재 어떤 데이터에 접근이 가능하고 이들 데이터 중에서 어떤 데이터들을 data science 팀에 쉽게 제공이 가능한지를 고려해야 되는 부분들입니다. 만약 새로운 데이터 소스들이 있다면 3개월 또는 6개월 후에 이 데이터들을 data science 팀에 제공이 가능할지 여부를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초기 dataset이 있다고 가정을 해보죠. 이 dataset이 data science 팀에서 활용되기 위해서는 labeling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선 labeling이 되어 있는지 여부를 확인해야 되겠죠. 대부분의 머신러닝 관련 문제들은 training dataset을 필요로 합니다. 이들 dataset은 이미 labeling이 완료된 dataset들이죠. 예를 들면 이상거래 감지 모델의 경우에는 우선적으로 필요한 것이 이상거래인지 아닌지 labeling이 되어진 transaction dataset입니다. 이와 같이 대부분의 머신러닝 프로젝트는 labeling이 되어진 dataset을 필요로 합니다. 이러한 dataset들이 아마존의 S3와 같은 data lake 상에 쉽게 그리고 활용이 가능하도록 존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다음은 일반적인 데이터에 대한 접근 방법에 관한 부분입니다. 일반적으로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 방법을 말씀드리기에 앞서서 머신러닝 모델이 production에서 효과가 있기 위해서는 production 데이터를 기반으로 학습이 되어야 되는 부분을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즉, production 데이터가 활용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앞서서 말씀드린 대로 두 가지 접근 방법이 있는데요. 아마도 많이 들어보셨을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첫 번째는 sandbox 환경을 만들고 여기에 production 데이터들을 가져오는 방법입니다. 이 방법의 경우 production 환경에 큰 영향을 끼치지 않는 큰 장점이 있는데요. 대신 관리 포인트들이 많이 늘어나게 됩니다.
예를 들면 서로 다른 환경에 같은 데이터들에 대해서 이제 정합성을 유지를 해야 하고요. 데이터 파기 시 관리 포인트들이 늘어나게 됩니다. 예를 들면 GDPR과 같은 개인정보 관련 compliance를 준수하기 위해 기존보다 최소 2배 이상의 관리 포인트들이 늘어나게 되겠죠. 이러한 일들이 모두 가능하기는 하지만 관리에 있어서는 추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 방법은 데이터 플랫폼 서비스와 관련 계정을 만들어서 이 data science 팀에 읽기 권한을 부여하는 방법입니다. 앞서 언급한 첫 번째 방법에 대비 가버넌스와 정합성 측면에서 관리 포인트들은 많이 줄어듭니다. 하지만 계정에 대한 접근 권한이나 역할 부여가 잘못 설정되었을 경우에 production 시스템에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위험이 있습니다. 이상 일반적인 두 가지 접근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결국 가장 핵심은 사내 data science 팀이 이 프로젝트를 성공하는 데 있어 필요한 데이터를 쉽고 빠르게 접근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입니다. 아주 이상적인 케이스를 말씀드린다면 하나의 데이터베이스에 모든 데이터가 있는 것인데 잘 아시겠지만 현실적으로는 아주 힘듭니다. 실제로 data science 팀에 필요한 데이터의 접근 권한을 주기 위해서는 많은 부서와 IT팀을 거쳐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 새로운 보안 그룹을 만들고 또 관련 policy들을 설정을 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데이터에 대한 전략은 많은 사항들에 대한 고려가 필요한 작업입니다. 때문에 관련 전략들을 좀 가능한 한 빠른 시간에 시작하시기를 조언드립니다. 오늘 세션에서 말씀드린 내용들은 대부분 초기 POC를 완료한 조직들에 대한 대상인데요. 아직 거기까지 가지 못한 조직들을 위해 이 슬라이드를 준비를 했습니다. 먼저 비즈니스와 연관이 적거나 임팩트가 별로 없는 프로젝트를 하기보다는 먼저 고려 중인 프로젝트가 비즈니스에 어떤 임팩트가 있을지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물론 비즈니스 프로세스를 자동화시켜서 효율성을 제고하거나 AI를 기반으로 이전에 없던 서비스나 어플리케이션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물론 문제를 정의하는 데 있어서 좋은 시작점이긴 하죠. 하지만 이렇게 먼저 시작을 해보는 건 어떨까요? 이 프로젝트를 통해서 기존에 진행하던 것 대비 어떤 비즈니스 value가 더해지는지, 조직에 어떤 가치가 있으며 어떤 임팩트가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염두에 두고 프로젝트를 시작하신다면 조직적 지원은 물론이고요. 프로젝트 성공에 한 걸음 더 빠르게 도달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성공 여부에 대한 판단을 내리기 위해 사전에 정해야 될 것들이 있습니다. 바로 정확도와 성능 사이에서 trade-off입니다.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자면 모델이 얼마나 정확하면 production에 활용이 가능한가 대비 모델의 input 데이터가 피딩되었을 때 얼마나 빠르게 결과값을 줘야 하는가입니다. 즉, 정확도와 성능 사이에 있어서 trade-off를 어떻게 가져가야 할지를 사전에 고려를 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생각하셔야 될 부분은 POC는 time bound입니다. 즉 기한이 정해져 있어야 합니다. POC가 반드시 얼마나 걸려야 한다는 정확한 법칙이 있는 건 아니지만 저희 경험에 따르면 약 2개월에서 6개월 정도가 적합하다고 판단이 됩니다. 회사별 그리고 프로젝트별로 다를 수는 있겠지만 POC를 기한 없이 진행해서는 안 되겠죠. 만약 6개월 이상이 걸리거나 계속해서 예산이 모자란 상황이라면 POC의 목표가 너무 높진 않은지, 구성원 그리고 데이터, 기술, 프로세스가 올바른지 한 번 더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첫 번째 POC가 잘 마무리되었다면 되풀이되는 프로세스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이들을 파악하고 쉽게 반복 가능한 자동화 프로세스를 어떻게 구축할지를 생각해 봐야 합니다. POC의 경우는 모든 단계 단계들이 수동으로 이루어졌지만 production으로 가게 되면 이야기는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 batch로 밤에 inference를 해야 할 경우에는 데이터 엔지니어링 파이프라인의 자동화가 필요하게 될 겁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은 반복 가능한 머신러닝 파이프라인을 코드로 관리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end-to-end 파이프라인이 다양한 이벤트에 대해 대응이 가능하게 됩니다. 예를 들면 내정된 batch 스케줄이 바뀌었을 때 또는 갑작스러운 트래픽 증가라든지 새로운 dataset이 생겼을 때 이런 다양한 이벤트에 대해서 대응이 가능하게 됩니다. 다음 페이지로 넘어왔는데요. 그림에서 변한 부분이 있습니다. 아랫단에 모델 building부터 logging까지의 색깔이 같아졌죠. 이유는 해당 부분은 AWS의 Step Function이나 CloudFormation과 같은 서비스를 이용해서 자동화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MLOps 및 CI/CD를 활용해 가지고요, 모델 학습이나 배포 작업에 대한 end-to-end의 tracing이나 lineage tracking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SageMaker의 debugger 및 모델 모니터를 통해서 운영 및 모델 성능 이슈에 대한 문제를 모니터링하고 이에 따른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드리고 싶은 메시지는 데이터 파이프라인 자동화를 통해 팀 간의 수동적인 업무를 최소화할 수 있다는 것이고요. 이들 데이터 파이프라인은 코드로 관리가 되어야 한다는 부분입니다. 그 다음은 이제 스케일, 즉 확산에 대한 이야기를 드리고자 합니다. 조직 내 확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기 전에 머신러닝 프로젝트 팀에 대한 부분을 다시 한번 더 보고 넘어가시죠. 실제로 추가의 팀 구성원들이 필요할 수도 있으나 위 그림에 있는 구성원들이 머신러닝 프로젝트를 위한 key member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프로젝트 성공 후 조직 내 확산을 위해 조직을 어떻게 가져가야 할지에 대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머신러닝 조직이 사내에 늘어나고 성장을 하게 되면 머신러닝 Center of Excellence 조직을 구성하기를 추천드립니다. Center of Excellence는 조직 내 모든 머신러닝 팀에 대해 기반이 되는 지원을 제공하는 팀입니다. 줄여서 COE라고 부르겠습니다. COE는 다양한 업무를 수행하는데요. 그중 몇 가지를 말씀드리자면 머신러닝 프로젝트를 위한 환경과 프로세스를 정립하는 것, 해당 프로젝트의 목표와 기대치가 성공적인 결과를 위해서 잘 정의되어 있는지 등을 프로젝트 팀과 함께 검토를 합니다. 통합 데이터 플랫폼이 있다면 각 팀들에 대한 데이터 접근 권한을 관리, 감독하는 역할 역시 하겠죠. COE는 실제 프로젝트를 수행하는 구성원들을 cross-functional하게 구성하기를 추천드립니다. 즉, 여러 팀으로부터 차출을 해오는 거죠. 이유는 COE가 현업 또는 실무와 너무 동떨어져 있다면 실제 업무를 진행하는 데 있어 도움보다는 방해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구성하는 방안 중 하나는 COE 멤버들을 1분기 또는 2분기마다 프로젝트 팀별로 순환해서 차출하는 방법입니다. 다른 방안은 개별 프로젝트 수행 시간과 COE의 업무 시간을 나누는 방법입니다. 두 방법 모두 핵심은 머신러닝의 COE 멤버가 프로젝트 수행에 참여를 계속 하고 있어야 된다는 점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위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업무와 동떨어져서 실제 업무 수행에 있어서 오히려 방해가 되기 때문입니다. 지금껏 위 7가지의 단계를 기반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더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실제로 이 여정은 한 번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되풀이되어 나가야 하며 진화되고 확산되어 나가야 한다는 점입니다. 이 때문에 조직 내 문화적 기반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러한 문화를 바탕으로 지속적으로 실험적인 시도를 해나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머신러닝을 조직적으로 잘 활용하는 경우 의도적으로 production에까지 실험적인 접근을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런 실험적인 접근이 머신러닝의 조직 내 확산 그리고 진화에 크게 기여를 한다고 저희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실험들을 어떻게 가능하게 할 수 있을까요? 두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첫째는 production 환경에서 A/B 테스트를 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 새롭게 만든 모델이 production 환경에 제한된 트래픽에서 어떤 성능을 보이는지 실험해 볼 수 있습니다. 새 모델의 성능이 좋다면 이 모델에 대한 배포도 손쉽고 빠르게 할 수 있어야 하고요. 그 다음은 shadow 배포를 할 수 있는 아키텍처입니다. Production 환경에 어플리케이션이 있는데 기존 모델과 shadow 배포된 모델에게 요청을 같이 합니다. 유저들에게는 실제 검증된 모델의 결과값을 보여주고요. 동시에 shadow 배포된 모델의 결과값도 저장하여 나중에 이에 대한 분석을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아키텍처는 아마존의 SageMaker와 AWS API Gateway를 활용해서 손쉽게 구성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다른 tool들을 사용해도 무방합니다.
이렇게 조직 내 머신러닝의 확산과 진화는 의도적이고 계획적이어야 합니다. 실험들을 통해 지속적으로 비즈니스 임팩트를 개선하고 최적화를 해 나가야 되는 거죠. 이상이 이 슬라이드를 통해서 전하고 싶은 메시지였습니다. 지금까지 원칙과 전략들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를 말씀드렸는데요. 이번 슬라이드에서는 주제를 머신러닝과 관련된 도구로 말씀을 드렸으면 합니다. 아마존 SageMaker는 완전 관리형 서비스로 개발자, data scientist 모두가 머신러닝 업무를 빠르고 쉽게 할 수 있게 해줍니다. 그리고 머신러닝의 단계별 프로세스 및 인프라 관리 등에 필요한 시간과 노력을 절약해주고요. 그로 인해 높은 quality의 모델을 보다 쉽고 빠르게 개발 및 배포가 가능하게 합니다. 기존의 머신러닝 개발 방식은 복잡하고 시간과 비용이 많이 드는 작업입니다. 특히 머신러닝의 workflow를 end-to-end로 통합 관리가 가능한 tool이 없어서 이러한 작업이 더욱 힘들었습니다. 왜냐하면 다양한 오픈소스 tool이나 상용 tool들을 짜집기 방식으로 만들어서 workflow를 관리를 하다 보니 시간도 많이 들고 human error도 많이 날 수밖에 없는 환경이었습니다. 무엇보다도 표준화가 어렵다 보니 기존 관리자나 팀이 바뀌거나 이직을 할 경우에 관리에 있어서 허점이 있을 수밖에 없었죠. SageMaker는 이러한 어려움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머신러닝 프로젝트 수행에 필요한 모든 tool들을 통합된 하나의 환경에서 제공을 합니다. 고객들이 보다 손쉽고 낮은 비용으로 머신러닝 어플리케이션을 production에 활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죠. 다음은 Intuit라는 회사의 사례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Intuit는 세계적으로 침투율이 낮은 small business 디지털 회계, 세무 영역의 리더입니다. Intuit는 고객의 1년치 은행 transaction 데이터 중에서 비즈니스 비용 처리, 즉 절세가 가능한 항목들을 판별하는 머신러닝 모델을 개발했습니다. 모델 개발 시 아마존 SageMaker와 이번 세션에서 언급드렸던 머신러닝 관련 단계적 원칙과 전략들을 통해서 머신러닝 서비스를 배포할 때 그 시간을 기존 대비 약 90% 정도 줄일 수가 있었습니다. 기존에 6개월이 걸렸는데 일주일 만에 해결이 된 거죠. 보시는 바와 같이 세계적으로 많은 기업들이 아마존 SageMaker를 이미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국내에 유수의 많은 기업들도 POC 또는 파일럿 형태로 테스트를 하고 있고요. 실제 production에 많이 활용도 하고 있습니다. 이 세션을 시작할 때 말씀드렸던 대로 오늘 이 영상을 보신 분들 그리고 관련 팀들이 머신러닝을 조직 내에 정착시키고 확산시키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저희 AWS와 오랫동안 머신러닝 프로젝트를 수행하고 조직 내 성공적으로 확산을 시킨 많은 조직들로부터의 best practice를 오늘 세션에서 소개를 드리고자 했습니다. 30분이라는 짧은 시간 동안 많은 정보들을 빠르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실제 이런 일련의 작업들을 수행하는 데는 훨씬 긴 시간들이 걸립니다. 그래서 앞서서도 이 과정을 긴 여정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대부분 POC는 2개월에서 6개월 정도가 걸립니다. POC 이후 새로운 파이프라인을 생성하고 운영하게 되는 것 역시 하나의 팀 기준으로 약 2달 정도의 시간이 소요됩니다. 사내에 머신러닝이 안착하게 되고 관련한 여러 팀들, 프로젝트들이 생기게 되면 Center of Excellence, 즉 COE 팀을 구성해야 될 때죠. 현재 머신러닝을 조직적으로 잘 활용하고 있는 곳의 경우에도 이러한 과정은 수년 이상이 걸렸다고 합니다. 여기 이렇게 단계별로 AWS가 도와드릴 수 있는 것, 그리고 진행하셔야 하는 것들에 대해 best practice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모든 조직에서 적용되는 정답은 없습니다. 하지만 핵심은 시간이 걸리고 이러한 과정들을 인내심 있게 장기적인 비전을 가지고 진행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저희 AWS는 머신러닝의 여정을 시작하기 위해서 다음과 같은 다양한 방법으로 리소스를 제공드리고 있습니다. 머신러닝 Immersion Day를 통한 hands-on 실습, 그리고 성공적인 POC를 위한 계획이 필요할 시에는 머신러닝 workload design 워크샵을 통해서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시간적으로 촉박한 프로젝트나 해결하기 어려운 문제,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할 때는 Machine Learning Solutions Lab 또는 AWS의 AIML 파트너를 통해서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방법으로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 머신러닝 여정의 어느 단계에 계시더라도 저희에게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도울 수 있는 힘껏 도와드리겠습니다. 또한 AIML Resource Hub 페이지를 방문하시면 다양한 가이드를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한번 둘러보시기를 권장드립니다. 그리고 강연이 끝난 뒤에 설문조사에 꼭 참여하셔서 의견을 주시면 내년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오늘 세션은 이 이야기를 끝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긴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